없어서 이바 들으려고. 찾았다. 이바. 아, 이게 또 사격 수 차를 못 없어요, 또. 다 <laughs> This w 안.. 그거 되네. 아무도 안 쓰신 다음 제 가져갈게요. 가 경량, 경량, 경량 총이 없어. Body shield here. Level two. Care package I bet the care package has some sweet gear for us. Sending up my decoy. can to what got bamboozled <laughs> barrel stabilizer here yeah? level three spitfire here R99 here. bolt here. the three. Yeah, I could use that. Oh, it's are little Get out there and bamboozle. No bamboozle Round 2, beginning ring countdown Taking a med kit, one sec Heavy ammo, standard stock here, level 1 Extended heavy mag here

이쪽 키지가? 어 <laughs> <explos 레이> <웃음> <아예>? <웃음> 오, 황금 갓다! 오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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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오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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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분대밖에 안 남았어. 주식이 뭔데 저렇게 절사워? 코드 더 매드 도그. 똑같고 혼자 가는 거임? 아니요. 코드 미치는 게. 그냥 자이들어가 해야 되는 거요. 여기 올라가 해야 야 중량탄 몇발 있냐? 전안 써요. 한 발도 없어요. 저도. 중량탄이 안 나왔어요. 아니, 지금 디보션 들고 끝까지 하고 있네. 아, 디보션 저거 타니까 바꿔줘. <목소리> 아, 네, 매드 도군가 존나 잘 쏘던데, 일단 뒤쪽에 있다는 얘기고, 그 얘기는. <목소리> 감시딱 가는거 아니야 대포까지 올라가는거야? 아소리 난다 어디? 저 앞에 있다 대중제쯤 있다 야야 싸운다 싸운다 싸우네 그니까 아까 그쪽이네 야 그럼 이거 빨리 닦아야 되는데 야 두분데네 와저 빨리 닦아야 되는데 가자 가자 그냥 어차피 이럴거 싸우자 뭐야, 잠깐만. 천천 가봐. 그렇지, 형, 여기 탄약 좀 있어요. 어. <laughs> 중이야, 아, 탄약 방지 중이야. 사약 방지 있어요. Here. 오, 아, 총이 원하는 게없요 중량탄이 없네 있지 않았어요? 어 시체 있었던 것 중량탄 없어. 여기, 여기 있나? 아니, 네다 죽은 것 같은데. How t h i s way? 어 없어 없어. 저 어디 있어? 여기 있다. Target spot. 아이씨마 너무 먼데. <laughs> 좀더기패키지 떨어진다. <laughs>

롱보. 와, 로고, 존나, 센 진짜. 나 바로 못도나 바로 못하나 바로 못하죠. 못하 바로 어가들중지 어, 다지금1층1층 <laughs> 마주두명아씨